안녕하세요, 여러분. 속보입니다. 드디어 정부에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이 발표되었는데요. 이 예산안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우리 시니어분들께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이백십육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적금부터 시작해서 교통비 이십만 원까지 지원받는 교통패스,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한 노인 일자리도 오만 개나 늘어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시니어분들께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자녀분들이나 손주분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도 정말 많습니다. 가족 모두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책들이 가득해요. 이거 놓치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 담긴 수많은 내용 중에 특히 정부에서 국민체감 십선 정책이라고 국민들이 바로 체감할 수 있는 열 가지 정책을 요약해서 발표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놓치는 혜택 없으시길 바라고요. 가족분들께도 꼭 알려주셔서 온 가족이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 어르신분들께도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 지혜롭게 채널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올해보다 무려 오십사조 칠천억 원이 증가한 칠백이십팔조 원입니다. 전년 대비 팔 점 일 퍼센트나 늘어난 규모인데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과 직접 관련된 복지 분야 예산도 대폭 늘어났습니다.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정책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그런데 국민체감 십선 정책 말고도 다른 중요한 정책들도 많이 편성되어 있어요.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청년 미래 적금이 신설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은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 만 십구에서 삼십사 세 청년이 월 오십만 원씩 저축하면 정부에서 중소기업 재직 청년에게는 십이 퍼센트, 소상공인 종사자에게는 육 퍼센트를 매칭해서 지원해줘요. 중소기업 다니는 청년이 오십만 원씩 삼 년 동안 저축하면 정부 지원금 이백십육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수도권 중소기업 취업 청년에게는 근속 인센티브로 이 년간 최대 칠백이십만 원을 지원하고 저소득 청년에게는 월세 이십만 원을 스물네 개월 지원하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소상공인분들을 위한 지원도 있어요. 연매출 일억 미만 소상공인 이백삼십만 개사를 대상으로 경영안정바우처 이십오만 원을 지급하고 매출 증진 이십사조 원 규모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발행해서 지역별 여건을 고려해 국비 보조를 상향시킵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도 역대 최대 규모인 사 점 오조 원을 발행해요. 저소득층을 위한 지원도 크게 늘어납니다. 기초 중위소득 역대 최대인 육 점 오일 퍼센트가 인상되는데요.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수급액이 이백만 원을 초과합니다. 그리고 부양비 제도를 완전 폐지하고 신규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 지원 대상도 확대됩니다. 전 국민 교통비 지원으로는 정액 교통패스가 도입되는데요. 월 오에서 육만 원으로 최대 이십만 원까지 버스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어요. 지티엑스와 광역버스까지 포함하면 청년 어르신 다자녀 가구는 월 구만 원, 일반 국민은 월 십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는 발표한 예산안 중에 특히 정부에서 주목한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열 가지 정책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다가 해당이 안 된다 하더라도 분명히 한두 가지 이상은 해당될 수 있는 내용이 있으실 테니 기억해 두셨다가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정책은 직장인 든든한 한 끼 사업입니다. 이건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께 월 사만 원 상당의 식비를 지원해드리는 사업이에요. 예산이 칠십구억 원이나 편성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원받을 수 있냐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천 원의 아침밥입니다. 쌀로 만든 백반, 덮밥, 김밥 같은 음식을 한 끼당 천 원에 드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든든한 점심밥인데요. 점심시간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외식업종에서 결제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 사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아직 자녀분들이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시니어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정보 꼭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매달 사만 원이면 일 년에 사십팔만 원이잖아요. 이거 알고 모르고가 정말 큰 차이입니다. 예산이 통과되고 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업을 하는지 최대한 빨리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내년부터 실시하는 한 달에 사만 원 점심값 기억하고 계셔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책을 두고 일부에서는 논란도 있는 상황이에요. 세금으로 직장인 밥값까지 챙겨야 하느냐, 일자리조차 없어 끼니 해결이 어려운 청년과 노년층이 많은 현실에서 굳이 직장인 점심을 세금으로 보조하는 것이 타당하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도시락을 싸오거나 점심을 거르는 직장인은 배제된다. 결국 식당 가격 인상으로 밥값만 더 올라갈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어요. 내년 지방선거용 포퓰리즘일 뿐이라는 지적도 있고요. 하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끼니 해결이 어려운 직장인의 복리후생 증진과 삶의 질 제고, 점심시간 외식 업종 이용 촉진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를 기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찬반 논란은 있지만 일단 예산안에 편성된 만큼 시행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정보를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시니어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누어 주세요. 두 번째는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바로 지역사랑 휴가지원제예요. 인구 감소 지역 스무 개 지자체에서 시범적으로 시행하는데요. 여행 경비의 절반을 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환급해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사십만 원짜리 여행을 가시면 이십만 원을 돌려받으시는 거예요. 일 인 여행은 십만 원 한도고 이 인 이상 가족이나 단체 여행은 이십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시니어분들 중에 부부 동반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그럴 때 이 제도 활용하시면 여행비 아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구 감소 지역이 어디냐? 시범 사업을 하는 지역은 어디냐? 이 부분은 예산이 확정된 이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산이 통과되고 나면 시범 사업을 공모하고 확정된 지역에 대해서는 이십만 원 아낄 수 있는 겁니다. 정보로 기억하고 계셨다가 내년에 여행 가실 때 아, 이런 이십만 원을 아낄 수 있는 정부 정책이 있었구나. 만약 내가 가는 곳이 시범 지역이라면 반드시 이 정보는 활용하셔서 이십만 원 아낄 수 있도록 하셔야 되는데 인구 감소 지역은 전국에 여든네 개가 해당됩니다. 예산이 통과되고 나면 시범 지역이 발표될 예정이니까 그때 제가 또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것만 해도 벌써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 혜택인데요. 아직 더 많은 혜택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다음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우리 시니어분들께 직접적으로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한 맞춤형 혜택입니다. 바로 어르신 스포츠 강좌 프로그램 지원이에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백만 명을 대상으로 공공체육시설, 노인복지관, 경로당, 양로원, 자치센터에서 스포츠 강좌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예산이 칠십오억 원이나 편성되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소득과 상관없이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강좌들이 있을까요? 칠십오 개 정도의 다양한 강좌가 예상되는데요. 걷기, 요가, 수영, 탁구, 게이트볼 같은 시니어분들께 적합한 운동들이 포함될 것 같습니다. 한 사람당 십오만 원 정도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거 정말 놓치면 안 되겠어요. 건강도 챙기고 돈도 아끼고 일석이조입니다. 네 번째는 손주 있으신 할아버지, 할머니분들께 반가운 소식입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생들에게 주 일 회 국산 과일 간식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예산이 백육십구억 원이나 편성되었어요. 전국 초등 늘봄학교 맞춤형 교실에 참여하는 육십만 명의 아이들이 대상인데요. 사과, 배, 포도, 토마토, 딸기, 참외, 수박 같은 제철 과일을 컵과일, 파우치, 벌크 형태로 제공합니다. 손주 있으신 분들은 학교에서 이런 간식 지원이 있다는 걸 자녀분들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장기 아이들에게 건강한 간식을 제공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만들어준다는 취지의 정책입니다. 다섯 번째는 손주들 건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독감 무료 접종 대상이 중학교 일 학년에서 중학교 이 학년까지 확대됩니다. 그리고 에이치피브이 예방접종은 기존에 여학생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었는데 대상자가 십이 세 남학생까지 확대돼요. 이거 가족들 입장에서 정말 중요한 정보인데요. 예방접종 한 번에 보통 몇만 원씩 하잖아요. 이런 걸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까 가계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특히 에이치피브이 예방접종의 경우 자궁경 부암과 구인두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손주 있으신 분들은 꼭 자녀분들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아이 돌봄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십이 시까지 아이를 돌봐주는 지역아동센터가 현재 백육십 개소에서 삼백 개소로 늘어나고 이십사 시간 연장 운영하는 센터도 쉰 개소 신설됩니다. 그리고 야간 시간 긴급 돌봄이 필요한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가구에게는 야간 할증요금을 전액 지원해드려요. 아이 돌보미에게는 야간 긴급 돌봄 수당으로 하루 오천 원도 지급합니다. 요즘 자녀분들이 늦게까지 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손주 돌봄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이런 정책들이 생기면서 야간 돌봄 공백이 많이 해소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정말 중요한 복지 정책입니다. 바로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예요. 도움이 필요한 분 누구나 이만 원에서 삼만 원 한도의 기본 생필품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전국 백삼십 개 푸드마켓에서 제공하는데요. 식품 키트, 쌀, 마스크, 라면, 통조림, 우유, 휴지, 비누, 목욕용품 같은 생활 필수품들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회 이상 방문하시면 사회복지 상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 계시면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꼭 알려주세요. 복지 제도를 몰라서 도움받지 못하는 분들이 없도록 우리가 서로 도와드려야죠. 여덟 번째는 장애인 가족분들을 위한 정책입니다. 발달장애인이나 장애아동 가족분들의 휴식을 위한 프로그램 지원이 확대됩니다.
일만 오천 명에서 일만 구천 명으로 사천 명이 늘어나요. 가족 힐링 캠프, 테마 여행, 체육활동 같은 프로그램을 지원받으실 수 있고 장애아동 부모님들께는 교육, 문화 상담치료, 자조모임 같은 프로그램도 제공됩니다. 장애인 가족분들이 정말 힘들게 지내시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이런 지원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일 인 중증장애인 기업을 위한 새로운 지원책입니다. 근로자가 없는 중증장애인 사업자분들께 업무 지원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백십오 개사를 대상으로 월평균 백이십오 시간 지원해드려요. 고객응대, 행정보조 같은 업무 보조형 서비스부터 수어통역, 점역교정 같은 의사소통형 서비스, 그리고 법률회계 자문 같은 경영지도형 서비스까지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시각장애인분이 안마원을 혼자 운영하시는 경우 피씨 업무나 온라인 홍보, 고객응대 같은 걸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이런 지원을 통해서 매출 향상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우리 일상의 안전과 관련된 정책입니다. 공중화장실에 불법 촬영 탐지 시스템과 비상벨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예산이 육십이억 칠십오천만 원이나 편성되었어요. 불법 촬영 탐지 시스템은 이용 빈도가 높고 범죄에 취약한 관광지, 상업시설의 공중화장실 이천오백 개소에 설치됩니다. 숨겨진 불법 촬영 카메라나 불법 촬영 행위를 감지하면 즉시 관리자에게 통보되고 경고방송이 나와요. 비상벨은 지자체 조례로 지정하는 의무 설치 대상 공중화장실 삼천오백 개소에 설치됩니다. 비명소리를 감지하거나 벨을 누르면 경광등이 울리고 관리자나 경찰서에 즉시 연결돼요. 우리 시니어분들도 외출하실 때 공중화장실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이런 안전시설이 생기면 훨씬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 담긴 국민체감 십 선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다양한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죠. 이 모든 정책들이 예산안이 통과되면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정보를 알고 계셔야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교통비 지원제도 등 알고 계신 분들은 혜택을 받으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놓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온라인 정보 접근이 어려우신 경우가 많아서 이런 영상을 통해서라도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런 정부 지원 정책이 발표되면 항상 가짜 문자나 피싱 사이트들이 등장합니다. 정부에서 보내는 공식 문자에는 인터넷 주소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약 정부라고 하면서 유알엘이 적힌 문자가 오면 절대 누르지 마시고 바로 삭제하세요. 그리고 신청은 반드시 정부 이십사나 해당 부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하시기 바랍니다. 엉뚱한 사이트에서 개인정보를 요구하면 절대 입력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정책들이 내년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 구체적인 신청 방법이나 대상자 선정 기준 같은 세부 사항들은 예산이 국회에서 최종 확정되고 나면 각 부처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저희도 계속 관련 정보를 모니터링해서 신청 방법이나 일정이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특히 교통패스 같은 경우는 현재 K패스와 어떻게 연계될지, 지역사랑 휴가지원제는 어떤 지역에서 시범사업을 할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는 대로 즉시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 국민체감 십 선 어떠셨나요? 직장인 든든한 한 끼부터 시작해서 지역사랑 휴가지원제, 어르신 스포츠 강좌, 초등학생 과일 간식, 청소년 예방접종 확대, 야간 긴급 돌봄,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장애인 가족 휴식 지원, 일 인 중증장애인 기업 지원, 그리고 이십사 시간 안전화장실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생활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정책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시니어분들께 직접 해당되는 정책도 있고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들도 있어요. 가족 모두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책들이 많이 담겨 있죠. 중요한 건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계셔서 혜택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새로운 정보가 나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주변 어르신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정보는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셔야 해요. 댓글로는 오늘 소개해드린 정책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으신지 남겨주시고요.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댓글로 끝까지 시청 또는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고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